오. 어? 에? 뭐지? 설마 차에 가려서 안 되는 건가 이거? 아, 하지 마세요. 파밍 좀 합시다. 와! 이 방송은 아래의 스폰서들에 의해 방송됩니다. 사람 없지? 전부 다 봇인가? 앞에 저거는 백타 사람이다. 저 백타 사람이야 저거. 이거 시체 먹으러 오는 거 죽여야겠는데? 뭐야? 오, 잠깐만. 큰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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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뭐지 저거? 오우 야, 이거린 쏘기 빡세다. 저한테 왜 그러세요? 추천 배웠다. 오케이. 안 되지. 안 돼, 안 돼. 제발, 제발, 제발.
생존 보너스.
오, 전설 덕배 뭐야? 오, 타이가 버려. 절대 안 뜨지. 어? 사람이 있네. 어? 앞에 갬보 주인인가 이거 설마? 맞는 것 같은데? 뭐야? 이 위치 어떻게 알았어? 보였나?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야, 이 미친. 오, 보였나? 어? 어? 아, 하지 마라. 하지 마라. 까빠 내고도 없다. 저건 또 뭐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아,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아빠 살리도. 수고하세요. 네. 갑바 내고도 없어서 몇 대 맞으면 진짜 터지는데 이거. 자, 이럴 땐 네, 뒤도 안 돌아보고 멀리 멀리. 와! 어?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
아이, 놀아주면 안 돼, 이거. 이거 맞디라면 무조건 내가 지거든. 다음에 봅시다. 안녕히 계세요. 어?
탱크 샷건 획득.
영웅 사이 가면 써야지. 그래도 사이가가 주통인데 영웅이면 충분히 쓸만하다. 아, 진짜. 아, 하지마라, 하지마라. 아, 쏘지마라, 쏘지마라. 으짜. 나한테 왜 그러지? 그냥 갈게요, 제발. 아, 무빙. 으짜. 놀아주면 안 돼. 아빠 대고도 무조건 다 채우고 싸워야 돼. 자, 그냥 저희 사이좋게 in circle 하도록 해요. 어? 앞까지 붙으셨네? 그러면 굳이 내가 싸움을 피할 필요는 없지. 으짜, 강화섬광? 이게 안 맞네. 으짜, 강화섬광? 이게 안 맞네? 뒤에서 날 쏘던 게 너였구나. 그냥 곱게 같이 들어가자니까. 나한테 왜 그러세요? 그치. 내가 잘못 본 게 아니었어. 사람이 있구나. 어? 그 친구 파밍하느라 정신없는 듯함. 어? 아, 걸렸다. 또 참나요? 어? 내 위치 모르나 본데? 얘 애들 갔다. 친구가 먼저 간 거 같은데. 쌤.
킬 보너스.
아까 앞으로 먼저 뛰어가던 애가 있었거든? 저거구나. 응? 근데 그게 맞겠습니까? 절대 안 맞지. 으짜. 조금 앞으로 전진. 내가 지금 착지 훈련이 없어가지고 시점으로 진입하기가 조금 애매함. 어떡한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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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여기 다 왔네? 어?
내가 말했지, 사이가 쓰레기라고. 이게 지는 게 말이 돼? 몇 발을 박았는데 안 죽어? 그냥 이거 파파샤 들었으면 이겼을 듯? 자, 보셈. 여기서 피를 빨아요. 몇 발 쓰는지 본다? 한 발, 두 발, 세 발, 네 발, 다섯, 여섯 발 다 썼는데 졌네? 이딴 게 총인가? 아, 반갑습니다. Hi hi. 아, 감사합니다. 유튜브 좋지. 댓글은 항상 달리는 사람들 거 다 보는 중. 오이씨, 놀래라.
슈피 공백 시간에 유튜브 영상 너무 잘 봤어.
아, 희한이 4만원 감사합니다.
미션은 다음에.
진짜. 아, 감사합니다. 아, 물론이죠. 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뭐야 저거. 오이쿠야. 뭐지?
First kill.
어, 감사합니다. うまい. 아우, 맛있다. 왠지 안 죽더라. 씨, 뭔 영웅이 두 개나 있어. 역시 난 감사합니다. 덕분에 영웅 풀세트. 이게 수색대 하면 진짜 마음 편한 게 저적 배우는 순간부터 그냥 막 뛰어다녀도 돼. 야, 하나 뒤에 있네? 단차를 이용해서 안 보이게 이동해주고. 친구 확kill 찍을 거다? 찍었어.
Kill.
그건 또 뭐지? 왜 안 죽냐? 총 약한가 내가? 보니까 여기 밑에서 싸우고 있는 것 같은데. 맞지 맞지? 아, 미클은 바로 앞에 있네. 혼자네? 왜 혼자지? 어?
생존 보너스.
그냥 아예 다른 팀이구나. 아, 왜 안 죽네? 얘 아직 나 돈 거 눈치 못 챈 거 같지? 오, yes! 야, 거기 숨어있냐?
킬 보너스.
Nice. 이 시체는 뭐가 있나? 구상. 화염병? 어? 뭐지? 오케이. 아, 얘들이 집에 있던 애들이구나. 쟤들이 아니네? 어? 연막 퍼진다. 아, 발견. 소음기라서 정확한 위치 파악하기 힘들죠? 어? 제가 좀 킬따를 해봐도, 아,
엄폐 사격 우측 획득.
살리지 마! 살리지 마셈! 살리지 마셈! 살리지 마셈! 오케이?
킬 보너스.
오, 위치가 너무 좋은데? 서클 뭐야? 혹시나 옆에서 돌아오는 애들만 조심하면 될 것 같은데? 아니, 아, 다 저기 있구나. 세 팀 남았네? 나 하나에 2대2대1? 아, 지금 2대1대1? 어? 얘들 무조건 이쪽으로 와야 될 텐데.
생존 보너스.
Last 하나. 뉴클리어! 야, 나와! 너 마지막이야, 임마! 아, 안 닿지. 아, <laughs> nice! 아, 너무 달아! 자, super sweet 한국말로 직역하면 뭐다? 너무 달아! 1등 너무 달아! Good.